자, 연결하고 바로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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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I have to get over there.
야, 야, 빨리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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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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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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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야, 야, 어, 야, 잡았어 잡았어. 아, 죽을 뻔했네, 씨.
Captain Jessup!
가자. 제섭데이 어디 갔어?
Hmm. Where did he go?
아, 죽은 거 아니야? 오, 오야, 야, 야, 야. 뭐야?
Hey, Lara. Roth told us about the plane. Don't worry, there's gotta be another way off this rock, right?
I hope so. Any sign of Sam?
샘은 찾았어?
And we tracked her to some old Japanese palace.
왕궁으로 끌려갔다고?
I don't like the sound of that.
Hey, don't worry, she's probably just, um, sightseeing.
안 좋은 예감이 들어. 관광?
You're a terrible liar, Alex.
관광 같은 소리 하네, 이씨.
You have to be careful in there.
어? 놀러 왔어?
Good luck.
행운 빌어. 가자. 어디로, 어딜 간 거야, 이 새끼? 아니, 뭐, 아니, 어디 가셨어요? 그냥 가면 되나? 아니, 분위기가, 씨. 뭐야, 이거.
These ruins predate the Kofun period.
고운 시대? 아니, 뭐,
Pilgrimage.
어, 어딜 놀러 간 거야? 아, 진짜 관광하러 왔나, 이씨. 야, 뭐야?
Himiko?
오, 야, 뭐야? 사람? 사람? 뭐야, 이 새끼.
Captain Jessup?
어, 제섭데이!
Captain Jessup?
제섭데이! 뭐야? 왜 그래?
Captain Jessup?
제섭데이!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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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야, 도망가! 도망가! 야, 야, 야! 야, 어디 갔어?
For a child, you've caused me a great deal of trouble.
누구야? 어?
Kill
어! 잠만, 잠만, 야, 야! 뭐야? 어디야? 어? 뭐야, 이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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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나가! 올려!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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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돼! 오케이, 이렇게. 흔들고, 흔들고, 올려! 올라가! 올라가! 아니, 어디까지 올라가? 됐다, 됐다! 야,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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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어, 어지러워.
야이씨, 야 뭐야.
What's happening here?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오, 뭐야, 뭐야. 야, 숨어, 숨어! 뭐야 저게? 나가는 길? 어디로 나가? 그냥 나가면 되나? 아, 여기다. 오오오, 잠만 잠만. 조용히 해, 조용히. 오, 온다 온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오오, 왜 왜 왜? 오, 들어왔어. 잠만 잠만. 야, 저게 뭐야? 소리 내지 마, 소리 내지 마. 조용히. 빨리 가자. 안 들키게. 오이씨, 야, 아니 아니, 아니 뭐 사람이, 오오오, 아니 뭐야 여기. 어, 야, 야, 저, 저, 저. 저게 뭐야? 뭐 빛나고 있는데? 뭐야? 아, 그냥 탄약이구나. 가자. 빨리 빨리. 들키지 마, 들키지 마. 뭐야? Shotgun?
I hope this thing still works.
Nice. 잘 쓸게요. 헐, 작동 잘하네. 가자. 아, 이렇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Guardians will kill her. Let's get the fuck out of here before they find us.
여기로 가. 올라가.
They're looking for me.
뭐야? 뭐야, 뭐야?
I hate tombs.
지긋지긋해. 나도.
A Sun Queen and her Storm Guard.
톰가드? 열면 안 될 것 같은데?
Himiko, the first Sun Queen.
히미코. 태양여왕.
This is Yamatai.
어, 야마타이 왕국. 어쩌라고. 야, 열어도 돼? 안 될 것 같은데? 야, 야, 하지마! 하지마! 야, 야, 잠만, 잠만.
And you're really here.
어?
And really, really dead.
죽었어? 야, 열어도 돼?
This is incredible.
뭐가? 안 대단한데? 뭐야, 이게.
Pouring water. But why?
뭐 어쩌라고. 몰라. 안 궁금해.
And there you are, Queen.
이게? 이게 히미코야?
Wait.
뭐가?
It's not pouring water, it's transferring power.
힘을 옮긴 거라고?
This is an ascension ritual.
It's how you chose your successor.
후계자를 뽑... 뭐야? 뭐야?
Oh no.
들켰어! 들켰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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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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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이 새끼야! Nice! 아이 shotgun 이 새끼 shotgun <laughs> nice. 뭐, 뭐해 이 새끼야. <laughs> 넌 또 뭐야 아이씨. Nice. 다음 다음. 어 왔어? 왔어? 어 nice. 다음 다음 어디야 어디 어디? 아유 여기 왔어? 어. 넌 또 뭐? 오야 잠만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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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이 새끼야. 다음. 끝났어? 아니 뭐야? 뭐야? 더 있어 더 있어. 어떻게 어떻게? 뭐야? 어디 어디? 뭐야? 어디 갔어? 뭐야?
What the hell is that thing?
끝났나? 어떻게 나가? 아 이거? 잠깐만. 활로 땡겨! 열어! 일단 챙기고 가자. 열어! Nice. 야야야, 야 바람이 바람이 야, 야 바람이 바람이 너무 세. 야야야야, 야, 어떻게 올라가? 아니 바람이. 야, 갈 수 있어. 넘어가. 넘어가. Nice. 아니 뭐야? 아니 바람이 너무 불어. 아, 야, 야. 자, 조심히 넘어가. 넘어가. 빨리. Nice. 야, 야. 야, 점프? 점프? 점프! 점프! Nice. 올라가. 올라가. 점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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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들어가. 뭔 소리야? 누가 있는데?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 봤어? 봤어? 봤다 봤다. 새끼들이. 야! 어, 야 잠만. 아니 활 말고 활 말고. 잠만 잠만. 일로와 일로와. Shotgun shotgun 대가리. 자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Shotgun. <laughs> 자 얘, 얘는 한번 피하고 한 번 더 피하고. 아니 안 죽어? 피해 피해. 마무리. Nice.
가자. 오, 오, 이거 누구세요? 야, 야, 잠깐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자, 이것도 이거 해서, 야, 잠깐만, 땡겨. 하지마, 하지마. 피해. 이 새끼가 매너가 없어. 어? 자, 한 번 더. 땡겨. 됐나? 너무 먼데? 한 번 더 해야 되나? 땡겨. 땡겨. 아, 이거 아닌데? 어, 이거 뭐야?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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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오케이, 오케이, 됐다. 자, 바람 받고 여기서 땡겨. 종을 쳐. 종 쳐. 종 쳐. Nice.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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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저, 저, 야. 맨날 떨어져. 뭐야, 뭐야? 도망가, 도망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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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잠, 도망가, 도망가. 야, 야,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꺼져, 꺼져, 꺼져. 빨리, 빨리, 빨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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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